지금까지는 코드를 파일에만 써왔는데요. 파이썬에는 코드를 실행하는 다른 방법인 REPL이라는 유용한 도구가 있습니다. 파이썬 코드가 든 파일을 실행할 때는 shell에 파이썬이라고 쓰고 파일 이름을 써넣었지만 이번에는 파이썬이라고만 쓰고 실행할 텐데요. 그럼 실행 결과 대신에 무언가 입력할 수 있는 창이 나타나죠. 이 창은 파이썬 코드를 한 줄씩 실행해주는 도구인데요. 저는 이 도구를 잘 모르는 파이썬 코드를 테스트해보거나 간단한 숫자 계산을 할 때 쓰곤 합니다. 예를 들어서 사칙연산자들이 문자열에 잘 동작하나 보고 싶다고 해요. 그럼 파일을 열어서 코드를 한 줄 바꾸고 저장하고 한 줄 바꾸고 저장할 수도 있고, 아니면 모든 코드를 한 줄씩 써보고 실행해 볼 수도 있겠지만 그냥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직접 결과를 보면서 테스트할 수도 있는 거죠. 아니면 오늘 점심에 친구와 나눠 먹은 피자 값이 한 명에 얼마씩 내야 하는지 계산해 볼 수도 있고요. REPL에서 볼 일이 끝났으면 exit라고 쓰고 소괄호를 붙이면 빠져나올 수 있습니다. REPL은 Read, Eval, Print, Loop의 약자라고 많이 소개되는데요. 말 그대로 읽고 평가하고 출력하는 루프라는 뜻이고요. 좀 더 이해하기 쉽게 설명하자면 코드를 읽어서 그 코드를 실행하고 실행한 결과를 출력해주는 일을 반복적으로 해주는 도구라고 생각하면 좋겠습니다. 앞으로 특별히 REPL을 써야 한다고 말씀드리는 경우는 많지 않겠지만 옆에 하나 띄워두고 잘 모르는 기능을 테스트하는 데 쓰면 아주 유용하니까 꼭 써보도록 하세요.